네, 전국에 계신 연고대 편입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편사 편입논술학원에서 연고대 편입논술 그리고 경찰대 언어논리 대표 강의하고 있는 김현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샘플 강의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샘플 강의에서는 개념화란 무엇인가, 개념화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중점을 두고 살펴봤다면, 이번 샘플 강의에서는 구조독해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조독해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이제 개념화를 공부한 다음에는 요약, 제시문을 읽고 자신의 언어로 재구성해서 글을 줄이는 작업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잠깐 이 필기한 거를 보실까요? 제가 항상 요약에서는 세 가지를 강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핵심 개념어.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배운 개념화에서 연결이 되는 부분이죠. 핵심 개념어 같은 경우는 제시문의 요지랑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다른 단어로 치환해서는 안 되는 개념어들이 있다. 이 개념어들은 명사형 키워드를 그대로 살려서 보존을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자기 언어, 영어로는 paraphrasing이죠. 요약문도 본질적으로는 자신의 글이기 때문에 핵심 개념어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표현들은 나의 언어로 바꾸는 재구성 작업이 필요하다. 세 번째가 제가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건데, 제시문 논리의 보존 및 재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모든 글은 글이 가지고 있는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편의 글을 독해를 했다면 그 글의 구조를 파악을 해서 그 구조를 내가 요약문에서 보존해서 갈 것인지 아니면은 적절한 방식으로 재구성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가령 미괄식으로 쓰여진 글이 있다면 논술에서만큼은 미괄식이 좋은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두괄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해주게 되는데, 그럼 결국 구조 독해가 필수적으로 요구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 교재 부분으로 돌아와서요. 여기에는 리트 추리 논증 문제가 세 문제가 실려 있습니다. 왜 리트 문제냐고 하면은 리트 추리 논증에서 제시문 논리의 재구성, 구조 독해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를 이렇게 객관식으로 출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풀어보면서 조금 구조 독해에 대한 감각을 다졌으면 좋겠는데, 제가 오늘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구조 독해에서 예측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볼게요. 이천십 학년도 문제인데, 자, 여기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문제가 다음 논증의 구조를 가장 적절하게 분석한 것은 돼 있고, 이제 보기로 객관식 선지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A 화살표 내려와서 B라고 하는 것은 A가 근거고 B가 주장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표시가 있죠. 예를 들어 C와 D가 합쳐져서 E가 된다라는 것은 C와 D가 합쳐서 E의 근거다. C와 D로부터 E가 따라 나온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수가 있을 텐데요. 원래는 리트 시험이라면 한 삼 분 정도에 풀어야 되는데 오 분 정도 시간을 잡으시고 일시정지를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와 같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거를 어, 객관식 문제로 답을 찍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관식 문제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셨다고 가정을 하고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A. 선이 삐뚤어졌네요. 영혼의 동일성을 확인할 길은 없다. 그러면서 뒤에 예를 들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읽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시라는 것은 앞에 했던 말을 부연 설명하는 거지 새로운 정보를 붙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A는 영혼의 동일성은 확인할 길이 없다. 이렇게 읽으면 돼요. B. 영혼은 물질적인 것이 아닌 신비로운 것이기 때문이다니까 우리가 쉽게 B가 근거고 A가 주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C. 이것이 행위의 책임 소재를 영혼의 동일성에서 찾을 수 없는 이유이다. B와 A로부터 C가 따라 나온다. 자, 여기까지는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그런데라고 하는 접속사에 좀 주목을 해볼까요? 그런데, 별표. 여러분, 논술문을 읽다가 그런데라는 접속사가 나오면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는 영어로는 뭐죠? meanwhile이에요, 이게. 그럼 meanwhile이 뭐 그런데, 한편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얘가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거는 역접이에요. 보통 meanwhile 하면은 약한 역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전 학생들한테 그냥 but이나 however랑 똑같은 기능이라고 이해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역접 접속사는 병렬 기능이 있는 접속사예요. and와 동일한 기능을 사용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C와 D가 병렬 관계라는 거예요. 다시 책임 소재를 영혼의 동일성에서는 찾을 수 없는데 행위 주체와 책임 주체가 동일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경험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D까지 합쳐져서 뭐가 나온다? E. 그렇다면 주체의 동일성은 육체의 동일성에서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F. 육체의 동일성이 유지된다 하더라도 기억상실증 환자처럼 의식이 동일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의식이 전혀 다른 주체행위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은 부당하다. 여기서 보시면 E와 F가 상반되는 내용이죠. 그러면 여기 사실상 그러나 이렇게 생략된 걸로 이해해도 무방해요. 그러니까 E와 F가 합쳐져서 따라서 G. 단지 행위 주체와 육체가 동일하다는 이유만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할 수 없다. G가 따라 나오겠네요. H. 의식의 동일성이 유지되지 않으면 주체의 동일성이 유지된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이다니까 다시 아, H까지 E와 F와 H가 합쳐져서 G의 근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I, 의식의 동일성은 경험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G와 I가 합쳐져서 최종 결론인 J. 그러므로 영혼의 동일성이나 육체의 동일성이 아니라 의식의 동일성이 유지되어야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부합하는 선지는 정확하게 사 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문제를 우리가 풀어봤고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 텐데, 어, 두 번째 문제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 문장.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의 성향도 자비심과 같은 도덕적 감정도 보편적 윤리의 토대가 될 수 없다. 이게 글 전체의 요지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팁. 첫 번째 문장만 봐도 글 전체의 구조를 우리가 예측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구조를 예측한 걸 바탕으로 문제를 푸시면 좀 더 쉽게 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얘도 시간을 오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시간을 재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찬가지로 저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셨다고 생각을 하고 같이 풀어볼 건데 저는 일 번 문제랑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A를 볼게요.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의 성향도 자비심과 같은 도덕적 감정도 보편적 윤리의 토대가 될 수 없다. 자, 이 사람은 뭐를 찾고 싶은 사람이에요? 보편적 윤리를 찾고 싶은 사람이에요. 보편적 윤리라는 게 뭐냐면 시대와 상황을 초월해서 항상 성립하는 윤리, 뭐 칸트의 정언명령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잘 보세요. 보편 윤리로, 보편 윤리의 근거로 뭐가 안 되냐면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의 성향이 안 된대요. 그냥 약자로 쓸게요. 또 뭐가 안 된대요? 도덕적 감정이 안 된대요.
그러면 왜 행복 추구 성향이 안 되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을 거고요. 왜 도덕적 감정이 안 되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겠네요. 이게 이 글의 구조라는 게 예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곧바로 선지로 내려가 볼게요. 선지 중에서 이 구조에 부합하는 선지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사 번이죠. A가 보편윤리, B가 뭐냐면은 행복 추구 성향이 안 된다는 거고, H가 도덕적 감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선지들은 구조 자체가 이 구조를 만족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 선생님 이거 꼼수 부린 거잖아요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꼼수가 아니에요. 보세요. 글의 구조를 예측을 하게 되면 첫 번째 문장만 똑바로 읽어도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객관식 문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관식으로 독해를 할 때에도 글의 구조를 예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빠르고 정확하게 독해가 가능합니다. 이 글 같은 경우에는 리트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제작된 짧은 글이지만 긴 논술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문단을 통해서 글의 구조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쉽고 빠르게 읽을 수 있다는 것을 체크해 드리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문제도 자, 똑같습니다. 제가 팁을 또 드리는데 기역, 선을 정의하려는 시도가 성공할 수 없다라는 게 글 전체의 결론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기역, 니은까지만 읽고 구조를 예측해서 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 분 정도 일시정지하고 풀어보실게요. 자, 이 번과 비슷한 방식으로 풀어볼게요. 기역, 선을 정의할 수 없대요. 자, 니은을 보세요. 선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자연적 속성과 동일시하거나 형이상학적 속성과 동일시해야 된대요. 보세요. 약어를 쓸게요. 자연이거나 뭐여야 된다? 형이상학이어야 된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 정의가 안 된다는 것은 자연도 아니고 형이상학도 아니다.
구조가 이렇게 되겠죠? 예측을 하는 거죠. 그 다음 왜 자연적 속성과 동일시할 수 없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을 거고, 왜 형이, 어이구, 왜 형이상학적 속성과 동일시할 수 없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겠죠. 이게 글 전체 구조라는 거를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구조에 부합하는 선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일 번 부합하지 않죠? 이 번도 부합하지 않죠? 삼 번도 부합하지 않고 사 번과 오 번이 부합하네요. 자, 사 번은 보시면 기역, 니은, 비읍, 치읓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역이 선을 정의할 수 없다는 거고요. 니은이 정의하려면 자연이거나 뭐여야 된다? 형이상학이어야 한다. 근데 비읍은 뭐가 아니다? 자연이 아니고 치읓은 형이상학이 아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근거가 디귿, 리을, 미음, 시읒, 이응, 지읒이 병렬인지 아니면 사 번처럼 디귿, 리을이 다시 미음이 근거고 시옷, 이응이 다시 지읒이 근거인지만 판단하시면 되는데, 얘는 글을 읽어보셨다면 쉽게 셋 다 병렬이라서 정답이 오 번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물론 제가 자세하게 내용을 해설을 해드릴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글의 초반부만 읽고 글의 구조만 예측해도 빠르고 정확하게 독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의 독해법을 지금까지 연습을 못 해보셨다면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독해법에 대해서 이런 구조 독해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샘플 강의를 찍어봤는데요. 다음 세 번째 샘플 강의에서는 첫 번째 시간에 배운 개념화, 두 번째 시간에 배운 구조 독해를 바탕으로 실제 긴 리트 제시문을 독해하고 요약하는 시범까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완결판이라고 볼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세 번째 강의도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독편사 편입논술학원의 김현수 선생님이었고요. 네, 수험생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